유튜브의 배단입니다. <laughs> 네, 화서브입니다.
네. 둘! 아이고야. 힝.
못 잡았어요.
이렇게 뜬 건데 스윙이 감긴다고 자꾸. 그러니까 빵이 안 나오는 거예요. 다시.
하, 이걸
백스윙은 크게 하지 마세요. 라켓은 차라리 앞에다 두고, 라켓을 앞에다 두는데 테이블 밖에서 임팩트 준다 생각하세요.
내리지도 말고, 많이 내리지 말고.
음. 내릴 필요가 없죠. 공이 떠오는데.
아, 간결하게 스윙하라고.
자. 거기에서 두껍게 맞으면 회전이 더 먹겠죠?
진짜 못 치네.
방금 공이 낮았을 뿐이지 커트 양이 많았던 게 아니에요.
네.
무조건 임팩트 주세요. 올리는 스윙하면 안 돼요.
아, 내가 못 맞히네.
엄청 급해. 지금 시야가 되게 짧아지셨어.
어.
둘, 셋!
아, 머릿속은 이해가 되는데 몸이 안 돼. 머릿속 이론이 있거든요.
어, 나이스. 둘. 첫구 잘했는데 둘째 밀려버리네, 스스로. 둘. 자, 하나 더 방금 실수가 뭐였는지 아세요?
치고 들어가 버렸어요.
아니, 아니, 그거 말고. 돌아서 잡았다가 치기 전에 이미 몸이 들어오고 있어.
돌아서.
자, 돌았어. 서브 놓고 이렇게 돌았다? 근데 맞기 전에 몸이 이렇게 들어와 버린다고.
아, 그랬어요?
네.
탁구가 어렵네.
봐봐, 또 들어오네. 다 나오는 공이에요, 나오는 공.
마지막에 두 번, 이 구, 사, 아, 잠깐만. 오 구, 저,
그 자리에서 걸었어도 될 공인데 왜 이렇게 들어오냐고.
아, 끝내려고. 안, 들어오면 안 된다.
그 자리에서 버텨. 손에요, 손에. 오, 나이스.
어, 탭 보고. 어?
빠지지 마. 버텨. 왜 자꾸 이쪽으로 빠지지, 몸이? 자, 자. 보세요. 이거 제껴도 되는 공이거든? 제껴도 되는 공이거든요?
네.
위에서 그냥, 위에서 약간 공 타점 뒤통수인데 약간 위에 바로 사선으로 제낀다 생각하고 가운데다 제껴보세요. 방금 서브 똑같이 넣고. 지금 그렇게 안 올려도 되는 공인데 그냥 걸고 가거든?
에이.
이게 테이블 안에서 맞은 거예요. 이게 테이블 안에서 맞은 거야.
아, 방금 여기, 여기 들어가 보세요. 밖에서.
버텨놓고 빵!
아,
빵! 빵! 다시 오, 봐봐. 밖에서 올리지 마. 아, 그 자세를 그냥 앉아놓고 거세요. 일어나지 말고 반동. 이게 다 앞에서 맞는 거야.
마음이 급해요.
힘 빼고 보세요. 세게 친다 생각하지 말고 힘 빼고 맞는 순간 스윙 임팩트만 끝만 빨리 당긴다 생각하세요. 끝. 힘 빼고 끝 스윙. 끝 스윙. 아, 자꾸 올리네, 아래서. 옆에 놓고 옆에 놓고 끝 스윙.
때리지 말고.
옆에 놓고 끝 스윙. 자, 여기다 하라고, 여기.
아, 지금 제가 드라이브인가요? 스매싱인가요?
드라이브야. 드라이브 맞아요.
좀 때리는, 때리면서 치는데.
괜찮아, 상관없어.
아, 상관없어요.
옆에 놓고 당겨. 다시 이거 조금 빠르죠? 맞는 순간 라켓 끝으로 고! 임팩트 잘했어요. 끝으로 임팩트. 아, 이게 다 빨라.
여기서 맞췄는데.
한 번 멈춰.
더 멈춰도 돼.
다 나가보네.
지금보다 더 멈췄다 쳐도 된다는 소리예요.
내렸어, 손을.
자, 힘 빼고 옆에 놓고 끝! 아유, 진짜 여기 힘들어하는데요? 팔꿈치 내려놓고 헤드 끝이야, 라켓.
어,
끝! 다시. 헤드 끝에 무게가 다 가 있어야 돼요. 내리지 마, 라켓. 내리지 마. 옆에 놓고. 옆에 놓고. 그렇지.
아.
옆에 놓고. 아, 이거 빠른 거야.
에이, 밀었다. 밀었어.
그러니까 여 앞에 있는 공을 치니까 밀어질 수밖에 없다고. 더 나은 공 치려고 하세요. 붙지 마, 그러니까. 붙지 마. 끝! 다시. 올릴 공 하나도 없어요, 이 서브에서. 라켓 내리지 마세요.
이제 조금 다른 서브. 좀 길게 놓을게요.
이거 확 제껴야 돼. 확 당겨봐요, 하쪽으로. 당겨! 자, 다시.
여기 공이 이쪽으로 오는데요?
당겨보세요.
상관없어요?
다시, 다시. 어, 당겨, 그렇게.
아.
그냥 당겨도 돼요. 안 만들고.
어?
그냥 당겨. 각 나와요. 공 길 자체가. 당겨! 자꾸, 어, 뭐야, 힘 너무 많이 들어간다.
잠깐만요. 맞네. 맞네. 결이 맞네. 마지막.
다시 천천히. 둘, 당겨! 무조건 그냥 끝 당겨버려요.
아.
한쪽 보고. 당겨!
아, 여기로 칠 필요가 없네.
없다고. 밀어질 거예요. 백 쪽에다가 치려고 하면.
감사합니다. 알았어.
이게, 그리고 훅 서브는 내가 너클로 걸었을 때는 찬스볼이 많이 나와. 이쪽에다가 넣었을 때. 근데 준현님이 나랑 할 때 자꾸 약간 커트를 더 많이 넣었잖아.
네. 네.
그건 당연히 회전을 줄 수밖에 없어. 제끼기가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차라리 훅서브로 공격을 하고 싶으면은 미들로 약간 풀어서 짧게 놓고 제끼는 게 찬스볼이 훨씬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화서브 같은 경우 방금 넣은 거 서브 있잖아. 그거는 무조건 그 서브 넣었을 때 커트 양이 많지 않거든요. 절대 내리지 마.
음.
무조건 위에서 건다 생각하시고 가운데 아니면 화쪽으로 그냥 제끼세요.
무조건 그냥 처음부터 제낀다 마음, 이쪽으로 제낀다 마음으로.
어, 근데, 근데 대신 봐봐. 오늘 오랜만에 해보니까 몸에 힘은 많이 들어가고 다 밀리는 거야. 내 몸이 못 버텨버리니까 잡아놔야 되는데 내 몸이 못 잡으니까는 얘가 자꾸 달라들면서 치니까는 끝이 자꾸 밀리는 거거든요. 몸 놓고 그냥 바로 당기는 거야. 바로.
이게 말로 탁구 쳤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이, 뭐 어차피 또 이번에 열심히 해서 성적 한번 내보겠습니다.